안녕하세요. 넥슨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리는 물건은 경남 진주시 금곡면에 위치하는 반듯하고 평탄한 주택지를 소개합니다. 본 토지는 현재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으나 지목은 대지입니다. 마을 내 위치하며 경사도 없이 평탄하며 토지의 방향은 남향입니다. 도로는 약 오 미터 이상의 아스콘도로와 접하여 있어 자동차로 진입이 수월하고요. 일 분만 나가면 버스 승강장이 있으니 어르신이 계셔도 괜찮습니다. 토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는 팔백이십구 제곱미터 이백오십일 평입니다. 지목은 대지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의 지역으로서 마을과 인접하여 상수도, 전기, 정화조 등 건축에 따르는 인프라는 모두 인입이 가능합니다. 시골집 짓기에 면적이 적당한 크기지만 면적이 커서 부담이 되신다면 분할 매매도 가능합니다. 진주시 혁신도시에서 직선거리 칠 킬로미터 거리이며 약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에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
오늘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평단가 오십오만으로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. 분할하여 절반을 취득하시려면 평단가 육십만 원으로 칠천오백만 원입니다. 간단하게 브리핑을 마치고요. 구독 등록을 해두시면 언제든지 최신 매물 알람을 받으실 수 있으니 구독하여 주시고요. 저희 채널을 검색하실 때는 넥슨 부동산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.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. 넥슨부동산TV 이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